안녕하세요, 권프로입니다. 오늘은 제가 4월 29일부터 클래스 101에서 온라인 강의를 하잖아요. 그에 대해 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답변차 영상을 남기게 됐어요. 뭐 댓글이나 채팅, 메일로 제가 일일이 답변을 다 못 드린 점 너무 죄송하고요. 영상으로나마 이렇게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. 유튜브 내용하고 다 겹치는 거 아닌가요? 내용이 아예 다 안 겹친다고는 얘기하지 못할 것 같아요. 분명 일부분 겹치는 부분이 존재해요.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다만 이 유튜브에서는 이 세부적인 내용들이 들어있지 않다면 온라인 강의에서는 조금 세부적인 내용들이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뭐 제가 유용하게 사용하는 뭐 툴이라든지 뭐 사이트 이런 것들을 직접 사용하면서 제가 웹캠으로 녹화를 다 했어요. 그러니까 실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이 보고 따라할 수 있게끔. 그리고 유튜브가 재미와 흥미를 갖췄다면 온라인 강의는 재미와 흥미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 강의 형식이다 보니까 조금 더 딱딱할 수는 있는데 재미와 흥미는 유튜브에서 좀 느끼시면 될 것 같고, 정보 및 노하우는 온라인 강의에서 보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에요. 올해 책도 두 권 내신다고 했는데 그것과도 안 겹치나요? 올해 나오는 책 중에 한 권은 유튜브 마케팅에 관련된 이야기랑 장사 관련 마인드셋에 대한 이야기예요. 그래서 오히려 훨씬 더 겹치는 부분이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사람은 겹치네요. 다 제가 하는 거니까요. 온라인 강의 들으면 매출 올라갈 수 있나요? 전 단언컨대 아니요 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. 이유는 100%는 없거든요. 다만 제가 여러 사장님들께 조언을 드리다 보면 분명 이분은 매출이 오를 것 같아 라고 느껴지는 분들이 있어요. 말씀드린 대로 잘 따라 하시거나 뭐 마음가짐의 변화를 이끌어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설렁설렁 강의만 듣는다고 해서 무언가 변화될 건 없다고 봐요. 확실한 건 최소 절반 이상만 실행하셔도 지금보다는 훨씬 나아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돈이 너무 없어요. 그런데 사고 싶어요. 어떻게 하죠? 너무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으시다면 이 코칭권을 제외하고 구매하시면 돼요. 제 코칭권이 횟수가 좀 많은 편인데 3회에 6가지 질문을 할 수 있거든요. 이걸 제외하고 구매하시면 10만 원 정도 선이니까 크게 부담되진 않으실 거예요. 강의료가 좀 비싼 것 같아요. 전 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았어요. 만약 10만 원을 투자한다면 나에게 20만 원을 벌어다 줄까? 그리고 20만 원을 투자한다면 40만 원을 벌어다 줄까? 그런데 이런 투자는 세상에 없더라고요. 다만 강의는 좀 달랐어요. 저도 늘 강의를 자주 들으러 다니고 온라인 강의도 무지하게 많이 보는 편인데 결국은 돈을 벌어다 주긴 하더라고요. 빨리 깨우치지 못해서 억울한 부분이 좀 있긴 하지만요. 여윳돈이 없어서 이 빚내서 보신다면 제가 반대하고 싶지만 술 한 잔 두 잔 뭐 참고 보시는 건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요. 제 강의라서가 아니라 뭐 어떤 강의든지 말이에요. 장사를 하면서 너무 힘든데 심적으로도 위로가 될까요? 강의 내용에도 이런 부분들이 포함되어 있어요. 멘탈 관리, 뭐 마인드 컨트롤, 그리고 장사에 관련된 어떤 심리적인 요인들, 코칭권을 통해서 상담도 가능하니까 위로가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저 역시도 장사를 하면서 심리적인 압박감, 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기 때문에 마인드 컨트롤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거든요. 힘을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. 여러분, 어떤 선택을 하시든 본인의 판단을 믿으세요. 그게 가장 합리적인 결정이고 소비예요. 후회가 없으니까요. 다른 사람 말에 휘둘리지 마시고 본인의 결정 그 자체를 저도 존중하고 응원할게요. 자세한 커리큘럼은 제가 고정 댓글로 아래에 달아놓을 테니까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. 이 어려운 시기 잘 극복하시길 바랍니다. 권프로였습니다. 들어갈게요. 감사합니다.